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네, 금메달의 주인공 인하대학교 안용훈 선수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 본부석 앞 시상대에서는 남자대학교 400m 종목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본경기 시상은 한국대학 육상연맹 이창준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동메달 김동기 국민대학교 48초 53, 금메달 김승호 한국체육대학교 47초 83, 4레인 김서훈 가평군청, 5레인 김애영 시흥시청.
제아래.
네, 막상 막하 대결. 예, 금메달의 주인공 가평군청 김서훈 선수. 네, 본경기 시상은 한국실업육상연맹 박자몽 부회장께서 하시겠습니다.